끝까지 먹어야 돼. 필트 먹을 거면. 번역을 읽어보면은 필트오버 2에서 10 패배 시 필트오버 보상의 가치를 15% 낮췄어. 그러니까 워딩 그대로는 2연패에서 10연패 시 필트오버 가치를 15% 낮췄는데 이거 씨발 말이 되냐고. 10연패 하면 거의 죽는데, 그죠? 그리고 필트오버 11 및 12 패배 시 보상 가치 10% 낮췄대. 그러니까 11연패, 12연패를 10% 낮췄대. 이건 말이 안 돼. 게임성이 무너진 거라고. 워딩 그대로라면. 예. 딩거 한번 찾아보고 싶네. 6필트의 가치 나이스. 이러면은 필트로 갑니다. 필트로 갑니다. 필트로 갑니다. 아니 나는 왜 이렇게 안 나올까? 그죠?
아이오니아가 변할 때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아니야. 진짜 말도 안 되게 귀신같이, 그죠? 저에게
온 세상이 암흑에
딩거가 떴으면 좋겠는데.
녹서스는 건재하리라.
제이스 안에 자야가 조금 더 무난할 듯. 제이스 할 거면 약간 인피 쪽 쓰고 싶어가지고.
난 물러서지 않아.
아, 요거 딱 남기고 지면 베스트인데. 까비. 그래도 9stack. 9stack인데? 보상이 너프가, 그러니까 번역 그대로 같은데? 9stack이었지 방금, 그죠? 자식이 좋고.
우리의 터전을 되찾고 나면 그때 쉬겠어.
오, 어지러운데? 하, 어지러운데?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프렐요드엔 평화가 도래할 거야.
번역 그대로였죠.
그렇게 만들겠어.
번역 그대로지 이거.
번역 그대로 같은데? 구인수 안 쓸 것 같은데 이러면? 정손 거학에 반짝이는 수은 쓰지, 그죠? 번역을 잘했네. 라이엇 번역 잘하는데? 패치를 개 족같이 했는데? 이건 아니지. 뭐 먹고 살라고 도장 2개 받으면은 그 리스크 하고, 그죠? 쉿됐네. 안진 필요 없어. 여기서 그냥 계속 긁자. 필요 없거든. 오! 각이냐 이거? 골디까지? 아니야. 아, 골디? 골디 하나 먹자. 감세? 필요 없잖아.
쇼를 시작해볼까?
오그를 뽑아야 되거든요. 골드 치감에 그 레이저건 하자. 골디, 골디, 나이스.
우리의 사전을 되찾고 나면 그때 쉬겠.
레이저 있다며.
쇼를 시작해볼까?
속은 거요, 뭐요? 그렇지, 굴절광선. 일단은 패스 버리고 굴절광선 한번 써보자. 이벌자 쓰고 이벌자 쓰고요. <gasps> 이게 맞아? 피주안이 쓸게요. 쌍구하고 엎치고 이거가 맞아서, 아니 롤치고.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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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땠어요? 어땠어? 어땠어? 나 딘 거 못 봤어. 굴절광선 괜찮나요? 굴절광선은 하나 업그레이드 하거나 세 개 업그레이드 하거나, 그죠?
제 고향은 데마시아지만 아이오니아의 목적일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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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봐, 이 쓰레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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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굴절광선. 굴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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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절.
그냥 3골디 하지 그랬냐는데? 모르겠다. 눈에 안 보인다. 근데 6필트 보상의 증가는 확실하고요. 오늘 제 방송 보신 분들은 확실하게, 확실하게 알아가실 것 같네요. 그죠? 패치 의도가 뭐냐고? 그냥 뭐 운발로 6필트 해봐라 그런 거지. 오씨 미친. 아니 골디네이터 플러스 이제 도둑질. 그렇지.
공허가 내게 제법.
5코 삼성이다. 아이 버프 체감 확대네. 말이 안 되는 수준인데? 이거는 나 죽이려면 4코 삼성으로 빨리 죽여야 돼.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 안 죽으면 이거 확정 5코 삼성입니다. 8업치를 막아라 게임 시작됐어. 10원 넘게 벌고 5원 이자 보고 그죠? 덱파워 안 밀리고 6필트 싸빌 티어 같긴 해. 근데 6필트 하면 상대도 세가지고 이거는 제가 좀 실험차 했는데 잘 된 거고, 보통은 이제 플레일 때 풀플일 때 6필트 하면 가죠 사실. 잠깐만, 이거 다 깼다. 졌다 그죠? 안작시 덱파워 쓰레기긴 하다. 이거 좆됐다. 버프 먹은 해신작쇼 5원짜리 할패야. 노템으로 쓰죠. 딩거 이성 빨리 뽑고. 아, 얘여가지고 얘한테 한번 진다고 생각을 했는데. 나이스. 딩거 찬수 미친놈이고요. 시간 제대로 갈렸다 너. 헤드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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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요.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6필트 운영하시면 된다. 방금 사고 난 거예요. 그러니까 6필트 때문에 5코 삼성도 볼 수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3필트 보상이 내 발목을 잡았어. 9보상 받았잖아. 9협회 보상. 뜨는 걸로 갈게요. 슈리바! 아, 주문형, 아, 이렇게 또 감사합니다. 아, 잠시만요. 아, 졸라 센데 이거 빌드가? 6렙 가면은 세겠어. 이거 짝수 레벨에 세져가지고. 지금 알바생들이 무슨 파렵질 보고 싶어. 지금 아까 그 음식 시키기도 저기 미안해 죽겠더만. 표정이 너무 안 좋아. 알바 한 명인데 저기 사람 졸라 많아가지고.
아, 모르겠다. 붙는 대로 다 써, 그죠? 아, 카카오페이는 끝까지 가니까 키우고요. 이렇게 하고 다음 턴에 코스벨 넣으면은 너무 비싸다. 싸가지 없네. 이렇게 합시다. 수완가 있어가지고 왠지 느낌이, 내가 진짜 이거 개 싫어하잖아. 왠지 느낌이 업세리고 싶었더라, 그죠? 얘한테 딱 레벨 차이 때문에 졌으면 8회 진짜 개빡쳤거든요, 그죠? 이거 탈리아 들어가고 다음 턴에 슈리마 하나 더 넣어가지고 나피리까지 해가지고 개트럭 치자. 왠지 질 것 같았어. 마 한 잔 먹어야 되겠다. 미숫가루 한 잔 먹을까? PC방에 그 뭐 숙취 해소에 냉 마 하면서 마도 있는데. 마가 좀 뭔가 건강식 느낌일 것 같은데. 마 한 잔 먹어야 되겠다. 나이스. 무조건 이겨야 된다. 느낌이 있는데? 강수투패? 아, 엎칠 걸 그랬나? 이거 사랑의 기도여가지고. 업 안 쳐도 되지? 업 안 치고 이기는 게 제일 베스트야. 호! 슈리마. 무조건 유산이야. <gasps> 나이스. 탈리즈. 피리. 법사 없으니까 팔코의 도움으로 졸라 통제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구랩 왔네요. 아, 죄송합니다. 구랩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우, 마 너무 맛있는데? 오, 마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약간 미숫가루 맛 비슷하게 나고 미숫가루보다 맛있어.
운이 좋다고 이건 운명이야.
오, 오, 바이 이성, 탈리아 이성, 오, 피리 이성. 가고일은 10쓰레기고. 막 갔지, 임마.
그대가 더 위대한 무언가로 다시 태어나.
이딴 걸로 연승하고 막 갔지. 김치 아까 나 만났으면 그냥 깨졌는데, 그죠? 얘도 치감이 없어가지고 저를 못 이겨요. 저는 이제 막각 있고 슈리마 유산까지 있어가지고 애초에 넘사지. 어허. 판도라 필요한가, 그죠? 이번 판 퇴폐할게요, 그냥. 귀찮다.
덱 바꾸기가 귀찮아가지고.
난 자비로운 편이지.
트페 한 판 하자. 그죠? 트페 맞잖아. 트페로 1등 보여드릴게요. 이건 뭐 지는 거고. <laughs> 12분 뒤에 1등판인데 하면 순방 싸게 한 화력시가 보인다고. 오늘 그 대부분이 진짜 실제로 그랬습니다. 아, 나 진짜 1등 하는 판인데. 구슈리머 들어가면은 어미 왔어? 탈리아나 키우자. 유통기한이 다 했어요 이제. 크라운가드 어미. 그 다음에 피바 피탈 할게요. 피탈. 탈리아 3템 맞출게요. 이다르킹 구슈리머 이연세 완벽한 분복 탈리아는 실제로 1등이 맞아? 봐봐, 탈리아 딜량. 이따가. 좋댔다. 어미가 진짜 버리지 말래. 근데 불탈도 마려운데, 그죠?
운이 좋다고.
일단 피바 하나 여기 쓰고, 피바 피바 크라운. 아, 근데 구슈는 진짜 5코 1성만 넣어도 무조건 1등이거든. 초월까지 버티기만 하면, 그죠? 봐봐, 지금도 이기잖아. 지금도. 지금도 이겨, 지금도. 근데 트페가 딜량이 왜 이렇게 높냐? 게임 끝낼게요, 그냥.
진작에 고향을 떠났어야 했는데.
아질 1성인 거 봤습니다. 보여드릴게. 좋댔다. 트페가 하나 달라는데. 까비.
괴물을 전화.
근데 구주라서 애들이 안 죽어. 좀 나필 이탈리아 좀 보려고 했는데, 그죠? 남았다. 밤수 여기 주고 채워볼게요.
이 세상엔 해진 부분이 많군요.
팔비기 보험까지.
잘 엮어 고치겠어요.
지명 바로 갖다 이거 팔고 그냥 도매 거로 팔고 벨베스랑 다 갖다 붙여가지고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뭐 추석이라고 거의 조카들 놀아주는 수준이야. 템 이렇게 이따구로 박는 거 보죠. 팔 솔직히. 아니 이거 뭐 나필 이탈리아까지 오지도 않는다니까. 내가 말했잖아. 아지를 안 쓰는 그 버전 한다고. 좀 죽여! 그냥 이긴다니까. 그냥 구슈리마 시너지 자체가 그거여서 구시너지를 제가 졸라 무리해서 많이 해보다 보니까 데이터가 어느 정도 쌓였어, 그죠? 근데 구슈리마 만든 박스가 뒤지게 안 뒤져, 그죠? 트페야. 가자이? 그렇지, 이구도 이걸 원했잖아. 이거지. 여긴 못 이기겠는데?
먼지로 되어
오, 탈리아 왔다. 크라운 트페 피바 크라운
자, 간다!
톨리 박스까지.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빌지워터의 왕이
죽어! 아니 좀 죽지 씨. 어?
이 세상엔 해진 부분이 많군요. 제가 잘 엮어 고치겠어요.
바쁘다 바빠. 온 세상이 암흑에 잠식당했다. 이 녹성수는 언제 하리라.
아, 됐다, 씨. <laughs> 5코 삼성보다 값진 탈리아다. 나이스. 1등이죠, 이거는. 아, 갱플 삼성보다 더 좋은 게 탈삼이야, 임마. 탈삼 제대로 보여줄게. 나피탈리아 정석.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이긴 줄 알았지. 여기서 삼성 찍잖아? 쟤 놀란다. 이거 5코 삼성 나온 줄 알고, 그죠? 응, 탈리아야. 놀라지 말고. 아이, 꾸꾸가 편하게, 편하게. 템도 안 쓸게. 편하게, 편하게. 씨. 뭘 쫄아. 그 세트 그 상남자가 그. 그래, 세트가 뭐, 쫄게 돼 있나? 편하게 탈삼인데, 사실. 조패도 이제 던져야 되는 때가 왔다. 오, 왔다! 나필탈리아. 나탈. 얘는 근데 피 50% 깎이고가 진짜야. 클러치 기간이 너무 있네. 이 새끼가 편하게 하라 했다고 진짜 졸라 편하게 하네. 아, 세트 CC 시간 졸라 길어.
슈리마는 과거의
이 새끼가 진짜 편하게 하라 했다고 졸라 편하게 하네, 진짜. 여기니? <laughs> 아, 세트 그 클러치백만 탈리아가 안 잡히면 되거든. 어? 좆됐는데, 이거? 아니, 이거 세트에서 좆됐네, 이거. 아, 클러치백한테 잡혀가지고, 씨. 세트 마무리 좀. 아니, 개쓰레기네. 다시는 안 할게, 탈리아, 진짜로.